안녕하세요. 이번 장기는 후수 기마와 선수 양기마의 대결입니다. 마가 올라오고요. 병 열고 마 올라가고 포 넘고 상이 가서 조를 달라고 합니다. 옆으로 붙여서 상이 가서 또 달라고 합니다. 상이 올라왔고요. 그냥 이쪽을 잡습니다. 못 잡죠. 포로 치니까. 마가 올라가고 상이 돌아옵니다. 잡을 수 있는데 보통 이 모양에서 잘 안 잡습니다. 마가 내려오고 견말 찹니다. 수비하러 내려갔고요. 저도 수비를 합니다. 포가 넘어갔는데 상이 여기 가면 차랑 포가 동시에 걸립니다. 그러면 상으로 여기를 잡았을 때 양쪽이 걸립니다. 그래서 포를 잡고요. 이 모양에서 포장이 있긴 있습니다. 살을 올리면 차가 잡히죠. 그래서 마가 내려옵니다. 이러면 상한테 포가 걸려가지고 이게 됩니다. 포로 차를 달라. 왕이 못 잡습니다. 포가 있어서. 차가 피해야 되죠. 이때 돌아오면 되긴 됩니다. 모양은 좀 안 좋아지지만 사 하나를 이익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수를 두진 않았고요. 그냥 사를 잡고 수비를 합니다. 찾기를 확보하고 포가 뒤로 넘고 포가 와서 차를 달라고 해주고요. 포가 앞으로 넘습니다. 왕을 다시 가운데로 오고요. 대차 요구를 해서 해줍니다. 마가 올라가고요. 포로 여기를 치는데 이게 실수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마가 잡을 때 포가 돌아오면 포한테 마가 잡힙니다. 마가 잡힙니다. 잡고요. 붙여주고 포를 뒤로 넘기고요. 상을 달라고 그러는데 마가 있어서 못 잡습니다. 차 가서 상을 달라고 합니다. 차가 와서 차대를 요청하고요. 그 다음에 병을 올리고요. 또 올리고 계속 병을 움직입니다. 포가 넘고 왕이 좀 안전한 데로 가고요. 마가 올라갈 준비를 합니다. 포 넘고 싸움을 해주고요. 상이 와서 간접적으로 포를 위협하기 때문에 뒤로 갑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했는데 장군을 부르면요, 잡을 때 여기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못 본 수입니다. 교환을 하고 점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잡습니다. 교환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상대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상과 포 가지고는 외통을 낼 수가 없죠. 점수가 상대가 지고 있기 때문에 역전을 하려면 상으로 병 두 개를 양득을 하거나 사 두 개를 양득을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계속 진행은 되고요. 결국에 기물이 다 잡히면서 십 점 미만 룰에 의해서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